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얼마나 귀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이런 교회를 위해 부름받은 장로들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떠난 후 에베소 교회에 닥칠 두 가지 위험을 예고합니다. 하나는 거짓 교사들의 등장이고 다른 하나는 지도자의 탐심입니다. 바울과 장로들이 나누는 눈물의 작별 인사는 참된 친교를 보여줍니다. 28절에서 35절을 보겠습니다. 28절에서 35절은 바울의 권면입니다. 바울은 교회에 닥칠 위기를 말하기 전에 교회가 어떤 존재이며 교회 책임자들에게 어떤 역할이 주어졌는지 가르칩니다. 첫째, 교회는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들의 피로 사신 것입니다. 헬라어 본문에서 의미하는 자신의 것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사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주셨습니다. 주의 만찬에서 예수님은 잔을 가리키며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사다라는 용어는 이사야 43장 21절에서도 사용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를 내가 산 나의 백성이라고 70인역은 번역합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속죄의 의미를 경제적 개념을 사용해서 설명합니다. 구약에서의 하나님 백성과 마찬가지로 교회는 하나님이 사신 하나님의 재산입니다. 교회는 희생 제물인 예수의 피로 사신 것이기 때문에 값을 매길 수 없으며 하나님의 재산이기에 장로들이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둘째, 장로들의 임무는 양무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토록 값비싼 가치를 지니고 있으므로 성령은 교회를 지키는 감독자들을 세우십니다. 이들은 목자가 양을 지키듯이 교회를 보호해야 합니다. 소중한 교회를 위한 사역을 완수하기 위해 바울은 자신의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교회에서 책임을 부여받은 리더는 교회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아들의 피로 사신 공동체이므로 우리는 교회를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존재로 생각해야 하고 교회를 보호하는 일에 쓰임받는 것을 영광으로 여겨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떠난 후에 사나운 늑대들이 양떼를 해치려고 교회 안에 들어올 것을 경고합니다. 교회가 늑대의 공격을 받는 양떼이기 때문에 바울은 28절에서 성령이 교회를 보호하고 목양하시도록 감독자를 세우셨다고 말했습니다. 늑대들은 교회의 존귀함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을 따르도록 만들려고 진리를 왜곡해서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입니다. 이들은 바울이 가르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것을 가르칩니다.
장로들이 늑대들의 거짓 가르침에서 벗어나 양떼를 보호하려면 바울을 본받아야 합니다. 31절의 헬라어 문장에서는 기억하라 라는 단어 앞에 깨어있으라 혹은 주의하라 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거짓 교사들의 출현을 주의해야 합니다. 바울이 밤낮으로 쉬지 않고 교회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하는 장면을 떠올리고 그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이는 목자가 양떼를 보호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그런데 교회 지도자들이라고 해서 자신들의 힘으로 교회를 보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그들을 주와 그의 은혜의 말씀에 맡깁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맡긴다는 뜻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말씀으로 교회를 보호하시고 성숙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인내하는 성도들은 하나님이 마련하신 유업을 받게 됩니다. 유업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사람들이 경험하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따라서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이 가르쳐준 하나님 말씀에 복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진리를 왜곡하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서 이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교회 가치를 모르는 거짓 교사들은 시대마다 교회 안에 있는 약점을 파고듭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아무리 많은 설교를 한다고 할지라도 은혜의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치지 않는다면 거짓 교사들의 유혹에 교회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했던 것처럼 교회 지도자들은 은혜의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쳐야 하고 성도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대화하시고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혼탁한 시대에 제대로 살아갈 통찰력과 능력을 가져다 줍니다. 말씀의 부흥이 진정한 교회의 부흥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출현 외에도 교회 지도자들의 그릇된 모습들이 교회 위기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지도자들이 탐욕을 추구할 때 교회는 위기에 빠집니다. 위기의 원인은 교회 내부에 깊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막아야 할 사람은 위기를 만들기 가장 쉬운 자리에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교회를 섬겼는지 설명하면서 교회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바울은 누구의 은이나 금이나 옷도 탐내지 않았습니다. 돈과 옷을 거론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가르치신 내용과 비슷합니다. 바울의 삶은 그리스 로마 세계의 순회 철학자들과 종교 사기꾼들이 가르침의 대가로 부를 축적한 모습과 대조됩니다. 바울은 탐내기보다 직접 일해서 자신과 동료들의 필요를 채웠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의 삶을 따라서 약한 사람들을 지원해야 합니다. 약한 사람들은 재정적으로 궁핍한 형편에 있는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행위는 탐심에 끌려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따라서 타인을 위한 자선은 자신을 구하는 길입니다. 교회가 궁핍한 사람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는다면 엉뚱한 목적을 위해 돈을 축적하는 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바울의 삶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삶에 근거합니다. 이 말씀은 복음서에 기록된 내용이 아니지만 바울과 에베소 장로들과 여러 초기 교회들에게 알려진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베푸는 인생이 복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물론 생활의 궁핍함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삶을 낮게 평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약한 사람들이란 재정적으로 궁핍한 형편에 처한 사람들로서 타인의 도움에 의존해야만 생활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궁핍한 사람들을 위해 직접 노동에 참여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지위를 활용해서 탐심을 채울 위험성을 차단해야 합니다. 이때 바울의 삶은 그러한 위험성에 경종을 울리는 하나의 좋은 예입니다. 36절에서 38절은 눈물의 작별 인사입니다. 바울은 설교를 마치고 나서 무릎을 꿇고 장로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장로들은 크게 울면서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특히 장로들은 다시 바울을 볼 수 없을 것이란 말 때문에 더욱 근심하고 배를 타는 곳까지 바울을 전송합니다. 바울과 장로들 간의 작별 인사는 진정한 감동과 우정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던져서 교회를 사랑한 바울의 삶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눈물 없이 딱딱하고 건조한 방식으로 지도하는 선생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깨달은 자의 반응이었고 그의 헌신은 박해자를 구원하신 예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향한 그의 가르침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분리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바울의 삶과 가르침을 목격하고 경험한 지도자들은 에베소 교회를 대표해서 눈물로 작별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교회 지도자는 탐심을 채우기 위해 교모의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노동을 해서라도 궁핍한 사람을 도왔던 바울, 존귀한 교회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바울의 삶이 재현될 때 교회는 감동의 친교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교회와 장로들을 주의 말씀에 맡깁니다. 바울 자신이 의지했고 자신을 변화시켰던 말씀만이 지도자가 있든 없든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말씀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사람이 아니라 말씀이 흥왕하는 곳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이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말씀 안에 굳건히 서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